안녕하세요, 우산주인입니다. 구독자 삼백 명 돌파 기념으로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 구독자는 삼백이십 명인데 이제서야 삼백 명 감사인사 영상을 찍게 되네요. 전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간추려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전하고 싶은 말은 요즘 제가 바빠서 영상을 많이 올리지도 못하고서 구독자 삼백 명이 되었는데 정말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가지 영상을 계획하고 있긴 한데 좋은 퀄리티로 영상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빠듯하네요. 저번에 일주일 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싫어요가 다섯 개나 달려서 여러분께 너무나도 죄송했습니다. 그 영상에서 제가 첫 부분에 노래를 불러서 그런 걸지도 모르지만요. 어찌됐든 일단 구독자 삼백 명 정말로 감사하고요. 여러가지 편집 기술들 익혀서 여러분께 좀 더 나은 퀄리티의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육공 업데이트는 제가 보기에 아직 한참 남은 것 같아요. 보헤미아가 진짜 약속을 지키는 법이 없네요. 그래서 처음으로 사과나무 버그 강좌 영상 올렸는데 그런 식으로 지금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팁들 최대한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짧은 영상만이 아닌 여러 긴 영상들도 많이 올릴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시간 분배 잘해서 영상 만들고 여러분이 동영상 보는 동안 지루하지 않을 재밌는 영상 만들겠습니다. 이제는 게임 플레이할 시간이 넉넉치 않아서 잠깐이라도 즐길 수 있는 스토리 있는 게임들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러니 데이즈 영상이 아니더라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구독자 사백 명이 넘어서 오백 명이 되면 더욱 특별한 감사 인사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믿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노력한 우산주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